여우야뭐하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물이 끝내주는 감자탕 끓여보겠습니다. 자, 돼지 등뼈, 얼갈이, 콩나물, 깻잎, 그리고 양파, 무, 그리고 향신료를 넣으시면 됩니다. 먼저 등뼈를 두세 번 깨끗이 씻어서 찬물에 30분 정도 담가주세요. 또 잡내를 빼기 위해서 끓는 물에 한번 넣었다가 꺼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끓는 물에서 건진 것은 흐르는 물에서 뼈까지 깨끗하게 불순물 없이 한번 씻어주세요. 이렇게 등뼈는 손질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가급적 등뼈는 냉동이 아니라 냉장인 것으로 준비해 주시면 더 맛있게 끓이실 수 있답니다. 자, 이제 육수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찬물에 향신료를 넣고 잡내를 없애보도록 할게요. 자, 거름망에 마늘, 생강, 마른 버섯, 통후추, 월계수, 대추, 당귀를 넣으시는데 대추나 당귀, 월계수는 없다면 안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것을 찬물에 넣어서 우리면서 끓여주세요. 자, 이제 찬물에 넣고 끓이시겠습니다. 자, 거름망을 넣은 찬물이 팔팔 끓으면 등뼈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등뼈에 육수를 끓이시면서 한쪽에서 씻은 얼갈이를 데쳐서 찬물에 담가주세요. 그리고
꼭 짜서 5cm로 썰어주세요.
자, 국물을 끓이시면서 거품을 걷어내주세요. 그리고 양파, 무, 대파, 다시마를 넣어주세요. 자, 이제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자, 데친 얼갈이에 고추장, 그리고 된장 1큰술, 고춧가루, 참기름, 다진 마늘, 국간장을 넣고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얼갈이에도 간이 배기 때문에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무치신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이제 국물에서 불순물이 나오는 거품을 계속 건져 주시면 되겠습니다. 10분 전에 넣은 다시마와 파는 먼저 건져 주시고 이제 맛술을 넣고 된장 2큰술을 넣으시고 중불에서 10분 정도 더 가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거름망을 건져주시고 양파와 무는 건져서 무는 썰어서 다시 넣어주시면서 얼갈이 가리무침과 감자를 넣고 20분 동안 계속 더 가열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하면 등뼈도 잘 익고 양념도 잘 배서 맛있는 감자탕이 된답니다.
이제까지 40분 정도 끓였답니다. 그러면 뼈도 물러지고 감자와 모든 것이 잘 어우러지게 끓여졌습니다. 이 시점에서 콩나물과 어슷썬 대파를 넣고 뚜껑을 덮고 5분 동안 센 불에서 콩나물을 익혀주세요. 콩나물을 익는 도중에 뚜껑을 열면 비린내가 나는 거 아시죠? 이렇게 끓이시고 나서 들깨가루와 한 2번 정도 자른 깻잎을 넣어서 한 소끔 끓이시면 이제 완성된답니다. 자, 이제 간이 모자라시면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자, 이제 완성되었답니다. 자, 무와 버섯, 여러가지 향신료를 넣어서 돼지고기의 잡내도 없애고 시원한 맛을 내는 감자탕이 끓여졌습니다. 자, 이제 한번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먼저 국물은 무를 넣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뼈는 간이 배어서 살이 아주 잘 익었고요. 감자는 포실포실하답니다. 자, 먹어볼게요. 아주 시원한 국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된장 베이스로 끓였기 때문에 맵지 않아서 어린이들도 아주 잘 먹을 수 있는 감자탕이랍니다.
자, 양념장에 찍어 드시고 싶다면 간장과 식초를 2대1로 하고 겨자를 조금 넣어서 겨자 초장에 찍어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얼큰한 걸 원하시면 청양고추를 끓는 마지막에 넣으시거나 개인 접시에 각자 청양고추를 넣어서 드시면 얼큰하게도 드실 수 있답니다. 아직은 뜨거운 국물이 땡기는 요즘 맛있는 감자탕 드시고 봄을 맞이해 보세요. 자, 감사합니다.